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19라운드 맞대결입니다. 김포FC 대 충북청주FC의 맞대결, 오늘 김대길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포FC입니다. 손정현 골키퍼입니다. 수비라인 back three 박경록, 이용혁, 김민호가 나왔습니다. 앞선 5명은 서재민, 김준영, 장윤호, 최재훈, 이종현. 최전방 2명은 어린 선수들입니다. 이현규, 권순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발 라인에 조금 변화가 있는 것이 이종현 선수가 오늘 선발로 들어온 것과 특이한 것이 지금 이형규, 권순호 선수를 선발로 내놨어요.
이어서 원정팀 최영경 감독의 선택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류현우 골키퍼입니다. Back three 베니시오, 전현병, 김지훈입니다. 그 앞에 이강한, 김선민, 홍성민, 김병순, 장혁진, 이선. 최전방 2명은 지승욱과 김병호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두 선수가 이번 시즌 여름 이적 시장에 왔기 때문에 아직 사진이 없어요.
네.
김병호 선수의 지난 라운드 부천전에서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를 보였고,
자, K리그2 19라운드 양팀 맞대결 함께 하시겠습니다. 왼쪽이 김포FC, 오른쪽이 충북 청주입니다.
장민호 선수가 뒤쪽에 크게 빠져나와 있어요.
네. 자, 올라갑니다.
자, 예.
반대쪽! 걸리지 않았습니다.
2004년생인데 지금 뭐 체격적인 조건이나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자, 이거 걸렸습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가족팀의 오른발 권순호입니다.
예.
아, 루이스는 이제 김포와 또 재계약을 했고 작년에 K리그 또 득점왕이거든요.
근데 그렇습니다.
앞쪽으로 돌려줬습니다. 쫓아 홍성민입니다. 몸싸움 잡아놓고 빼줘요.
아, 걸렸어요.
이강한 골!
걸렸습니다. 이야, 이게 김포의 수비를 완전히 허물어 버렸어요.
이강한입니다. 홍성민으로부터 출발해서 마무리는 이강한까지.
그렇습니다. 자, 잘 보고 논스톱으로 때릴 수 있는 패스 속도 조절, 공간에다 침투시켜준 이 패스가 너무나 좋았어요. 지상욱 선수가 어시스트를 하게끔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거의 뭐 최영경 감독의 매직이죠.
그러게 말입니다. 예.
안쪽으로 꺾어줬습니다. 오버래핑 시작돼요. 크로스 낮게 잡아내는 류원우입니다.
예. 지금은 이원우 골키퍼의 판단이 너무 좋았습니다.
서재민의 왼발 올라옵니다.
그렇죠.
헤더 김병호 끊었습니다.
예.
그리고 발리슛 코너킥입니다.
지금은 진행 방향 괜찮았어요.
서재민의 왼발 올라갑니다. 헤더.
오! 지금 경고가 이렇게 많이 있다 보면 이거 지금 퇴장당하는 선수가 누군가가 발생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예. 선정현의 롱킥 헤더!
들어갔어요. 이야,
엄청난 득점이 나옵니다.
이 이용혁 선수가 이렇게 되면요, 지난 라운드 예, 그때도 지금 결승골을 넣었었던 선수인데 지금 수비수이면서도 이러다가 지금 팀 내에서 가장 많은 골 넣게 생겼어요.
부산전이었죠? 네. 장윤호
자, 반대편에 있는데 볼 수 있을까요? 아, 볼의 속도가 이렇게 가면 안 되죠.
논스톱 크로스. 예.
낮고 강하게 가야지 지금 청주의 수비가 접근이 안 될 수 있었는데.
돌아 나와요. 오른발!
와!
오,
류원우의 선방! 엄청난 중거리 슈팅을 보여줬습니다.
좀 귀여운 맛도 있고.
<laughs>
<laughs>
오른쪽 코너 부근 김준영 역시 왼발 각을 만들고 있습니다. 빼냅니다. 이종현 내주고 리턴 김준영 굴절 헤더!
넘어가요. 좋아요. 아, 그렇습니다.
너무 앞쪽에서 걸렸습니다.
괜찮을까요?
자, 일단 머리를 잡고 쓰러져 있습니다. 경기 그대로 진행시킵니다.
자, 일단 볼 좀 중단시켜야 될 것 같은데.
서재민, 김준영 거쳐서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이종현입니다. 들어갑니다. 바디 페인팅 이종현!
예.
그늘 김준영의 왼발 올라옵니다. 헤더 세컨 볼!
예.
이영규. 자, 오프사이드였고요. 이렇게 전반전을 끝냅니다.
그렇습니다.
이강한의 선제골 그리고 이용혁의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양 팀의 전반전은 1대1로 지나갑니다. 양 팀의 후반전입니다. 오른쪽이 김포, 왼쪽이 충북청주입니다. 천천히 최재훈이 측면으로 열어줬습니다. 박스 안쪽 높게 루이스 겨냥합니다. 루이스 떨어뜨렸어요.
예.
코너킥.
자, 이거
플라나의 왼발 헤더!
보세요. 예.
너무 빨리 떴던 이용혁입니다. 전현병 빼냈어요.
자, 풀렸네요.
장혁진입니다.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측면에 홍원진 올라갑니다. 손정현
넘어갑니다. 손정현 선수의 판단이 훨씬 더 빨랐네요.
떨어뜨려 놓습니다. 모두에게 연결. 왼쪽 측면입니다. 박스 안쪽 한 번에 붙여요. 걸리지 않습니다.
아,
윤민호.
한눈에 봐도 넘어온데 네, 그냥 갔죠.
플라나 루이스.
예. 예.
오! 코너킥 걷어낸다는 것이 하마터면 자책골로 될 뻔했습니다.
김영균 선수는 또 친정팀이잖아요, 반대로. 예.
코너킥 헤더!
오!
골킥 어렵게 헤더. 자, 그리고 장혁진 선수가 또 한 번 쓰러졌습니다.
예.
뒷공간 쫓아갑니다.
뒤에 이거
오두예요. 오두예요. 오두!
넘어갔나요?
아, 들어가지 않아요.
아, 자, 김포 큰일 날 뻔했고, 아, 근데 너무 높게 찼어요.
루이스,
빠져나왔어요.
장현호, 플라나,
빠져나왔습니다. 예, 잘 전개됐어요. 저기까지는 좋습니다.
이종현입니다.
예, 아, 이거, 오, 이제 훈련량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른발 김범규. 예.
네.
장윤호 쫓아가요. 빨라요, 빨라요. 장윤호! 그 전에 이한샘이 팀을 구해냅니다.
예, 그렇습니다.
김성주의 프리킥 오른쪽으로 머리에 맞췄습니다. 베니시오 수비. 베니시오가 지켜냈고요. 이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양 팀의 여름 밤을 뜨겁게 달궜던 19라운드 맞대결은 1대1 무승부로 갑니다.